사무엘하서 십오 장 삼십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입니다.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정성을 다해서 모셔왔던 언약궤. 다윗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했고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그 성에 있기를 원했는데 다윗은 그 예루살렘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예루살렘에서 나올 때 두 사람의 제사장 아비아달과 사독이 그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을 다윗과 함께 빠져나오게 됩니다. 누구보다도 이 두 제사장은 다윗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 다윗의 신앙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얼마나 참 고마운지 몰랐어요. 마음이 기뻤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이 이들에게 얘기합니다. 제사장들, 이 언약궤를 있던 곳에 도로 갖다 놓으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다시 예배한다면 내가 그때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어서 그렇게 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괜찮으니까 도로 갖다 놓으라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다윗은 자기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예전에 엘리 제사장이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가지고 나갔다가 그 언약궤를 블레셋에게 뺏기고 그 아들들도 죽고 그 충격으로 그 아버지 엘리 제사장도 죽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지금 쫓기는 상황입니다. 지푸라기라도 붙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승리를 위해서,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정당하지 않은 방법으로 하나님을 이용한다든지 사람들에게 그걸 보여주는 것을 다윗은 원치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려보내라, 그렇게 말을 한 거예요. 사람이 궁하면은 뭐든지 다 해보고 싶잖아요. 다윗도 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른 건 몰라도 나는 하나님을 이용하는 일은 하지 않겠다. 또 하나님의 뜻이 이렇든지 저렇든지 그 뜻에 어떤 일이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하고 혹은 살기도 하고 죽기도 하고 그럴 것이지, 내가 하나님을 이용해서 어떤 내 명예가 걸려있는 일에, 내 영광이 걸려있는 일에 거기다가 하나님을 얹혀가지고 그렇게 한 일은 나는 하지 않겠다. 참 이건 대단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좀 정치적으로 중요해요. 정권의 정통성이 어디 있느냐. 이미 그 성을 버리고 나가는 다윗에게 있느냐, 아니면 성에 들어온 그 아들인 압살롬에게 있느냐. 이 정통성 문제에서 중요한 게 뭐냐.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왕의 도장이 중요하잖아요. 옥쇄. 그래서 옥쇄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이게 중요하죠. 근데 이스라엘 사회는 예배를 중심으로 움직이는 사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옥쇄는 마치 이 언약궤와 같은 거예요. 언약궤를 누가 가지고 있느냐. 언약궤를 관리하고 있는 제사장들이 지금 누구 편에 서 있냐, 누구를 지지하느냐. 이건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자기 발로 다윗에게 찾아온 거고 다윗이 시킨 것도 아니에요. 언약궤를 자기들이 들고서 나왔으니까 이게 얼마나 좋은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은 이걸 자기 정권의 이용물로 쓰지 않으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못 돌아온다 할지라도. 이것이 다윗에게 대단히 위대한 점입니다. 성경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주 드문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을 여기서 다윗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는 권력에 집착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람을 조종해가지고 어떤 자기 체제를 유지하려고 한다든지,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자기의 정당성을 주장하려고 하는 일을 그는 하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이 다윗은 얼마나 좋은 거예요. 언약궤가 지금 우리 안에 있다. 이건 정치적으로도 대단한, 백성들에게도 대단한 이건 이점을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그는 맨발로, 아마 처음에 신발을 신었는지 안 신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는 맨발로 부끄러워가지고 머리를 가리고 머리를 다 풀어헤치고 또 나이가 많이 먹은 왕이 비틀거리면서 그 감람산 언덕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보고 있는 백성들도 눈물을 흘리고 그를 따르는 신하들도 눈물을 흘리면서 예루살렘을 등지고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자식을 둔 부모로서 자식이 아버지를 죽이겠다고 지금 그 정권 때문에 자기 형도 죽이더니 자기 아버지도 죽이겠다고 지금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너무나 슬프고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다윗은 누구를 원망하거나 지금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자기 자식이 그렇게 하는데 누구를 원망합니까? 다윗은 자기를 한없이 낮춰서 겸손하게 회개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자기를 향한 징계일 것이다, 이런 생각도 다윗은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감람산을 넘어갑니다. 하나님께서 꼭 돌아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기를 바라는 마음도 있고, 그리고 모든 걸 다 맡기는 그런 믿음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이 두 제사장은 언약궤를 다시 둘러매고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두 제사장에게 이런 얘기를 해요. 예루살렘에서 압살롬이 하는 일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 그리고 그 성 안의 백성들의 여론, 이런 게 있다면 사람을 보내서 나에게 그 정보를 알려달라. 다윗은 그런 부탁을 하게 됩니다. 한 사람이 또 나타나요. 이런 얘기를 해요. 옛날에 왕을 도왔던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 압살롬을 돕고 있습니다. 아히도벨이 누군가 하면 다윗을 돕던 장자방이에요. 다윗의 브레인입니다. 그런데 정치에 손을 떼고 고향으로 돌아가요. 이제 다시는 다윗을 돕지 않겠다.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압살롬에게 붙어 있는 거예요. 이 아히도벨이 어떤 사람이냐? 아히도벨이 결정한 건 하나님이 응답한 것과 똑같다고 할 정도로 아주 지략이 뛰어나고 판단력이 뛰어나고 그가 결정한 것은 틀림이 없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윗을 잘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지금 압살롬에게 갔다고 하니까 이 다윗이 그냥 정신이 거의 나갈 정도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내가 다시 돌아올 수 있겠는가? 더 절망이 돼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을 돕는다면 반드시 압살롬의 그 정권을 합법화시켜가지고 나를 영영 못 돌아오게 만들 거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기도해요. 거기 보면 하나님이여, 아히도벨의 모략이 어리석게 하여 주옵소서. 그가 아무리 머리를 잘 써서 압살롬을 돕는다 할지라도 그가 어리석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다윗이 기도한 게 참 오랜만이에요. 그 아들이 칠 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했던 장면 이후로 정식으로 기도한 게 오늘 여기 나와요. 어려움 속에서 다시 그는 기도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감람산 고개를 넘어가는데 그 마루턱에서 한 사람을 또 만나요. 그가 누구냐? 바로 후새입니다. 후새가 옷을 다 찢고 머리를 전부 풀어헤치고 흙을 뒤집어 쓰고 울면서 다윗에게 오는 거예요. 이 후새가 누군가 하면 이 사람도 머리가 보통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아주 뛰어난 지략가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옆에 있다가 아히도벨에게 밀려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이에요. 다윗이 아까워했던 사람인데 결국은 아히도벨 때문에 다윗 옆에 있지를 못하고 고향으로 돌아간 사람인데 이 사람이 갑자기 다윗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다윗이 얼마나 힘이 났을까요? 정말 필요한 사람이 다윗에게 온 겁니다. 다윗보다 나이를 많이 먹은 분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후새를 다윗에게 보내주신 겁니다. 다윗이 얼마나 반가운지 삼십칠 절에 보면 후새를 다윗이 친구라고 불러요. 후새에게 다윗이 부탁을 합니다. 후새여, 나를 따라가지 말고 내 부탁을 들어달라. 압살롬에게 가서 압살롬을 돕겠다고 얘기해라. 나를 받아달라고 얘기해라. 압살롬의 밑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아히도벨이 나를 해치려고 계략을 짤 때 당신이 좀 그걸 막아달라. 실제로 그런 일이 앞으로 나오거든요. 이건 목숨을 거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건 이중 첩자잖아요. 이게 드러나면 이건 죽는 일입니다. 그때 후새가 다윗을 따르는 걸 포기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다윗을 돕기 위해서. 제사장들도 언약궤를 메고 다윗을 돕기 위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무슨 중요한 일이 있으면 그 제사장들에게 알려서 내게 그걸 알 수 있도록 해달라. 참 이걸 보면요, 다윗의 칼은 아직 녹슬지 않았다. 이걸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이 압살롬의 한 수 위입니다. 지략이 뛰어나고 전쟁에서 진 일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다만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이게 힘든 거지, 안 그랬으면 예루살렘 성을 내주지 않았을 겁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뿐만 아니라 이 현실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그 최선을 지금 다 하는 거예요. 망하더라도 내가 하나님 사람답게 하다 망하자. 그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하자. 그냥 망하는 것이 아니고 최선은 다하자. 이게 맨발로 울고 가면서 다윗이 했던 일입니다. 오늘 현실적으로 보면 다윗은 실패자인데, 그러나 결코 그런 만만한 사람은 아니다. 그의 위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다윗에게 지혜를 주셨고 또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다윗을 동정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은 그를 긍휼히 여기실 줄을 믿고 기도하면서 이 위기를 오늘 헤쳐나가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로 이 다윗답게 우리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멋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와 같이 사랑하셔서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윗이 그 인생에 가장 비참하고 고개도 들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렀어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그가 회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그가 할 수 있는 또한 지혜를 짜서 그는 그 문제를 풀어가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는 어려운 문제들을 어떻게 감당하며 풀어가야 될지 다윗에게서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